진천은 예로부터 물이 많고 평야가 넓으며 토지가 비옥하고 풍수해가 없어 농사가 잘되는 고장입니다. 인심이 후덕하여 생거진천이라 불립니다. 대표 관광지로는 농다리와 초평호가 자리하며 방문객이 연간 100만 명 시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생거진천 스포츠타운은 대한민국 최초의 신개념 레저 스포츠 테마파크입니다. 현재의 진천 스포츠타운 일대를 중심으로 살기 좋은 생거진천의 정신을 계승하고 스포츠의 긍정적 가치를 체험할 수 있는 레저 스포츠 체험 교육기관입니다. 본 사업은 맞춤형 체육활동과 신기술을 활용한 스포츠 체험을 하고 진천군을 대한민국 최고의 스포츠 도시로 발돋움하게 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기본 정신은 도전, 건강, 공정, 재미입니다. 구비시설로는 야외 체육시설, 실내 체육시설, 스포츠 레저 체험관, 부대시설, 기타 시설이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경험하기 힘든 다양한 레저 스포츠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다양한 체험을 통해 신체 및 정신의 긍정적인 효과를 경험하게 합니다. 생거진천 스포츠타운은 학교나 직장 현장에서 진행이 어려운 기초 스포츠 종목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스포츠와 함께 공정한 가치와 즐거움을 느끼는 레저 스포츠를 지향합니다. 맞춤형 체육 레저 활동과 다양한 신기술을 활용한 레저 스포츠를 통해 새로운 체험을 제공합니다.